현 시점 스위치온다이어트 삼 일째인데 잠깐 부연 설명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제 유튜브에 어느 날 박용우 원장님 그 스위치온다이어트 영상이 떴었는데 근데 그건 잠깐 보다가 껐고요. <laughs> 그 뒤로 스위치온다이어트후기 영상이 계속 뜨는 거예요. 그거를 봤는데 안 할 수가 없겠는 수준인 거야. 아무도 실패했다는 사람이 없고 대부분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를 기본적으로 빼는데 성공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 박용우 원장님 영상도 찾아보고 책도 빌렸거든요. 이거 다 읽었어요. 이거. Switch on이라는 말 자체가 지방 대사를 켠다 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지방 대사가 꺼져 있다는 게 지방을 잘 쓰지 않는 몸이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적게 먹으면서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살이 쉽게 빠지지 않고 고생해서 살을 빼도 유지가 안 되고. 근데 그게 진짜 저도 매일매일 경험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몸에 근육이 적은 상태에서 적게 먹으면서 운동을 하니까 가뜩이나 부족한 근육만 더 빠지고 기초대사량은 떨어지고 그 에너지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계속 우리 몸에 저장하기만 하려고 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래요. 그리하여 스위치온 다이어트라는 게 총 사 주간 진행을 하는데 삼 주 동안만 해도 가능하대요. 첫 일주일 중에 처음 삼 일을 진행 중인 건데 이 삼 일간은 단백질 쉐이크만 하루에 네 번 먹어요. 아침, 점심, 간식, 저녁 이렇게 단백질 쉐이크만 네 번을 먹고 첫째 주 중에 그 뒤에 사 일은 이제 점심에는 일반식을 먹게 되는데 박용우 원장님이 제시하는 허용식품 내에서 마음껏 먹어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주차에는 아침이랑 간식은 단백질 쉐이크, 점심은 일반식, 저녁은 저탄수화물식으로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공통적인 건 다 그 허용식품 안에서만 먹어야 된다는 거. 이 주차에는 이십사 시간 단식이 한 번 들어갑니다. 삼 주차에는 두 번, 사 주차에는 세 번 들어가요. 이게 인슐린이 일하는 시간을 확 줄여주는 효과를 볼 수가 있대요. 그래서 막 열심히 잘 먹다가 한번 쫙 쉬어주고 또 다시 열심히 먹고 이렇게 하는 게 이 다이어트의 과정입니다. 운동을 당연히 해야 돼요. 주 삼, 사 회 정도는 고강도 운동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아, 그래서 제가 지금 걱정이에요. 제가 이번 달까지만 헬스를 하고 팔월 말까지 구월에 이사를 가는데 이사 가면 바로 헬스를 못할 것 같아서 아마 홈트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효과가 있을지 그게 걱정입니다. 아무튼 운동은 꼭 해야 되고 충분한 다, 단백질과 양질의 어떤 탄수화물 같은 거를 먹기 때문에 근육량은 거의 빠지지 않고 체지방량으로만 평균 사, 오 킬로그램 정도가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평균이니까 더 빠질 수도 있겠죠? 덜 빠질 수도 있겠지만. 매주 인바디를 재야 되거든요. 근데 첫째 주에는 살짝 근육량이 빠지긴 빠지겠죠. 워낙 적게 먹으니까. 근데 그게 둘째 주부터 근육량은 조금씩 회복을 하고 체지방량은 막 탄력을 받아서 더 많이 빠지는 거래요. 그, 그게 이제 지방 대사가 발동이 걸렸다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삼 주차가 제일 중요한 시기라서 삼 주차까지 철저하게 지킨 경우에는 사 주차에 조금의 실수는 해도 효과가 명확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시험관 시술을 반복하면서 육십육 점 몇 킬로? 육십육 점 한 중반까지는 쪘던 것 같거든요. 칠월 일일부터 다시 엄청 운동을 열심히 하기 시작했는데 최대치까지 쪘던 몸무게에서 한 이 킬로그램 정도를 뺀 상태였어요, 이미. 근데 그게 되게 힘들었고 조금만 먹으면은 주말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이 영상을 시작한 게 월요일인데 근데 금요일날 몸무게를 마지막으로 쟀을 때가 육십삼 점 구 이렇게까지 찍었거든요. 다이어트 한다고 토요일 일요일 동안 좀 먹었죠. 그랬더니 바로 육십오 점 오를 찍었다는 거 아닙니까? 거의 일 점 육 킬로그램가 이틀 만에 찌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아, 진짜. 너무 말이 길었는데 단백질 쉐이크만 먹는 스위치온 다이어트 첫 삼 일이 이 영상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보시죠.
자, 저는 운동을 갔다 왔고요. 오늘 먹을 단백질 쉐이크, 장영란님이 만든 단백질 쉐이크거든요. 이게 탄수 십육 그램인데 식이섬유가 이 점 사 그램이라서 음, 냄새는 그냥 완전 백 퍼센트 코코아인데? 오. 먹어볼게요. 이 정도면 섞였겠죠? 음! 음? 짭짤하다. 음, 진짜 맛있는데요? 음, 맛있다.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일. 아무튼 첫 번째 식사 끝! 아까 도서관에 있다가 갑자기 저희 조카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하게 돼서 급하게 다녀왔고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십육 분인데 다섯 시에 먹어야 하는 저녁을 지금 먹으려고요. 어, 저녁이 아니라 지금이 간식인가? 아무튼 이 곡물 맛은 처음 먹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안 녹아서 덩어리지는 게 너무 많, 많아요.
이렇게 잘 손으로 쪼물딱쪼물딱 해서 녹여줘야 됩니다. 가면서 먹어야겠어요. 이 소리 들리시나요? 안 들리려나? 씹을 거 진짜 많다, 곡물맛. 근데 곡물 흑임자 맛인데 초코맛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 첫날인데 막 배고파서 일상생활 불가인 정도는 아니지만 확실히 기운이 없긴 하고, 박용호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에 따르면 이렇게 단백질 쉐이크만 먹는 삼 일 동안 머리가 아프다던가 속이 안 좋다던가 어지럽다던가 하는 증상들이 나타나는 사람이 많대요. 그런 게 심할수록 탄수화물 중독이 심했던 사람인 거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다행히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조금 기운 없는 정도? 음, 다 먹었어. 아쉬워. 이거 두 개 했어요. 이거 두 개. 원래 얘만 하려고 했는데 얘가 저절로 떠서 얘까지 해버렸어요. 아, 힘들어. 운동했고 여덟 시라서 저녁을 먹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이거는 아까 보이길래 한번 사봤거든요. 더단백? 빙그레에서 나온 거? 두유가 질려서 그냥 물을 탔습니다. 확실히 두유를 넣으면은 너무 약간 걸쭉하고 이런 느낌이라서. 운동을 아침에 갔다 왔는데 왜 했냐면 운동을 원래 하는 만큼 못했어요, 오늘. 단백질 쉐이크만 먹으니까 운동 너무 많이 하면 기운 빠질 것 같아서 이 정도면 됐지 이런 마음으로 하고 왔는데, 박용우 원장님 다른 채널에 나온 거를 영상을 봤는데 일 주차에 제일 중요한 게 근력 운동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거 덤벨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가 집에 있어서 데드리프트랑 크로스 런지 좀 했습니다. 삼십 분 정도. 근데 생각보다는 오늘 이거 마지막 끼니인데 그렇게까지 배가 안 고프고요. 할만해요. 근데 뭐 먹고 싶을 때 조금만 참았다가 이거 먹을 시간이 오니까 맛이 없진 않은데 확실히 이거는 씹을 게 없어요. 씹을 게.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이게 엄청 배가 부른 느낌인데?
음, 당연한 얘기지만 단백질 쉐이크를 먹기 전에 물을 벌컥벌컥, 방금 운동 끝나고 너무 힘들어서 물을 벌컥벌컥 먹고 얘를 타서 온 거거든요. 그러면 확실히 배가 엄청 부르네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당연한 얘기를 이렇게 장황하게 하는 중. 와, 오늘 하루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입니다. 이제 마지막 미션은 열두 시 전에 잠들기. 과연 어떻게 됐을지 내일 아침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대박. 저는 운동을 가려고 나왔고요. 원래는 공복으로 운동하거든요. 근데 오늘 <laughs> 못 참을 것 같아가지고 운동하기 직전에 그냥 먹고 운동하려고 쉐이크 하나 챙겨서 나왔고, 몸무게가 일 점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잖아요. 지난주 금요일에 육십사 킬로그램 초반, 헬스장 체중계로 쟀을 때는 육십삼 점 구까지 제가 봤었단 말이에요. 근데 토요일, 일요일 엄청 먹고, 먹어서 일 점 몇 킬로가 찐 상태였다 그랬잖아요. 엥? 비 오네? 아이씨. 찐 게 그대로 빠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산 갖고 운동 갈게요. 둘째 날 두 번째 단백질 쉐이크. 또 영라뉴. 지금 두 종류 먹어봤는데 영라뉴랑 더단백, 그리고 플라이밀 거 맛별로 쌤 한 개씩 해서 올리브영에 팔길래 지금 주문해놓은 상태거든요. 빨리 다른 맛도 먹어보고 싶네요. 궁금해요, 다른 게 어떨지. 밥 먹으면서 좋아하는 유튜브 틀어놓고 보고 아니면 드라마나 영화 보고 이러는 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거를 진짜 막 일 분도 아니야. 삼십 초 컷으로 다 먹잖아요.
끝. 몇 초 걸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피부과 왔는데, 아, 피부과는 아니고 피부관리실 왔는데 지금 식사 시간이랑 약간 겹치는데 끝나고 조금 늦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피부 여기 압출 조금 받고 아쿠아필하고 데콜테 받고 모델링 팩하고 이렇게 관리 받고 나왔고요. 아무튼 지금 배는 별로 그렇게 막 많이 고프지 않은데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배가 이렇게 별로 안 고픈 거? 지금 먹어야 또 일곱 시 반쯤 또 먹기 때문에 아, 내가 왠지 흘릴 것 같다. 백수인데 매일이 공사다방 해가지고 바쁘네요. 이거는 알갱이 씹히는 거는 하나도 없거든요. 뭐 알갱이가 있는 게 포만감을 좀 더 준다고는 하는데 얘는 오히려 꿀떡꿀떡 잘 넘어가서 나쁘지 않아요. 물론 알갱이가 있으면 더 맛있긴 합니다. 분명 배 별로 안 고팠는데 엄청 맛있네. 다 먹었다. 아주 건강한 쇼핑을 했습니다. 이거에 추가로 컬리로 쿠폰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좀 더 샀어요. 왠지 이사 가기 전까지 다 못 먹을까 봐 불안한 느낌스. 스쿼트 백 개 했어요. 마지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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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마지막 식사. 지금 일곱 시 사십오 분. 아, 저는 확실히 물 타는 게 더 맛있어요. 근데 왜 두유랑 먹느냐? 이렇게 해야 그나마 포만감이 오래가요. 끝! 싹 씻고 나왔고요. 제가 요새 이렇게 그 스위치온 다이어트 일기를 쓰고 있거든요.
보이나요? 스위치온다이어트 일기. 단백질 쉐이크만 네 번 먹는 게 생각보단 할만하다라는 어떤 총평이겠지만 어제보단 오늘이 힘들긴 했어요. 남편 오기 전에 고기 굽고 팽이버섯 굽고 정말 간단한 음식을 차렸거든요. 어제는 그냥 오히려 아무 생각 없이 볶음밥 볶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오늘 좀 고비가 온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막, 아, 못 참겠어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계속 아, 배고파, 아, 배고파 <laughs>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
친 거예요.
아니 솔직히 그 많이 많이 했어요?
예. 진짜 많이 했죠?
몰라요, 안 봐서.
오빠에 대한 믿음이 없습니까?
아, 배고파.
조금만 참으면 내일까지야? 아니면 내일부터야?
내일까지야.
이렇게 먹어야 돼?
응.
야, 진짜 살이 안 빠질래? 안 빠질 수가 없겠다. 이 킬로그램 그대로 빠졌겠다, 내가 봤을 때.
어제에서 오늘로 넘어올 때 일 점 오삼 킬로그램 빠졌는데 오늘에서 내일로 갈 때는 몇 킬로 빠질 것 같아?
일 킬로그램 안 되게 빠질 것 같아.
그치? 나도 한 영 점 오, 영 점 오 킬로그램만 빠졌으면 좋겠어.
칠, 팔백, 칠백, 팔백? 음.
오늘 삼 일째 공복 몸무게입니다. 와, 대박 사건. 오늘 새로 산 프로티원을 먹어볼까 하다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냥 빨리 얘 먹던 거 먹고 가겠습니다. 물을 타서 먹을게요. 챙겨서 가면서 먹을게요. 어? 어! 하린아, 컨디션 회복 완료네?
나비 할까?
나비인데 이거? 봐봐.
고모 꽃들이 꽃 두 개 있어서 하나 옐로우는 고모 드릴게.
그래.
고모씨 잠깐만요.
네, 하린씨 기다릴게요. 고마워. 하린이 태어나는 거 보고 집에 왔고요. 원래 운동을 바로 가려고 다 챙겨 나갔는데 까먹고 단백질 쉐이크를 안 사 먹을까 했는데 마침 제가 시킨 단백질 쉐이크 택배가 도착해가지고 이거를 먹어보고 싶어서 집으로 왔습니다. 짠! 이거 올리브영에서 플라이밀 단백질 쉐이크 맛별로 하나씩 팔더라고요. 지금 <laughs> 이거 시작하고 이만큼 단백질 쉐이크 남아있고 영라뉴 이거 오늘 아침에 컬리로 산 거 왔고, 그리고 얘까지 생겼는데 아주 단백질 쉐이크 쇼핑만 엄청 하네요. 플라이밀이 맛이 제일 다양하더라고요.
돌체라떼, 그린, 고구마, 브라운, 초코, 블랙.
단백질 함량이 여기 다 써있는데 제일 낮은 게 십구, 고구마. 근데 고구마가 제일 맛없을 것 같은데. 디카페인 인스턴트 커피가 들어있네. 지금 카페인을 먹으면 안 되는 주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빼고요. 딴 것 중에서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초코랑 곡물 맛이 조금 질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린을 먹을게요. 그린.
보겠습니다. 아, 제 스타일 아니에요.
맛이 없는데? 맛이 없어요. 지금 시간은 다섯 시고요. 다양한 단백질 쉐이크 중에서 뭘 먹을까 하다가 요거. 오늘 저녁에 또 외출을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집에 있을 때 이걸 먹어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오후 간식으로 얘를 먹어보겠습니다. 쉐이크 유리병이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먹을 거고 두유를 타서 먹겠습니다. 몇 스쿱을 먹는 거지? 두 스쿱. 근데 단백질 쉐이크를 계속 먹어보다 보니까 솔직히 다 맛있거든요? 다 평균 이상을 하고 맛보고 살려고 다 작은 걸로 산 거였어요. 얘 빼고는. 얘는 컬리에서 할인하길래 사본 건데 지금 다 평균 이상을 하기 때문에 저거 있는 거 다 먹으면 그냥 할인하는 거 가격 저렴한 걸로 해가지고 먹어봤던 거 중에서 그렇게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 종류별로 사놓으니까 확실히 어, 오늘은 뭐 먹지? 하는 재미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거 찐 미숫가루 맛이다. 와, 맛있어. 음, 얘도 영라뉴만큼은 아니지만 씹히는 게 있어서 좋네요.
아, 두유 좀 남겨놓을걸. 두유 먹던 컵에 물 타서 헹궈 먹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너무 아까운데 가루. 제가 영상에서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사를 가기 전이어서 식탁도 없고 소파도 없고 그래서 너무 허리 아프고 힘들어요. 빨리 이사가고 싶다. 이 주차 후반 영상부터는 이사간 집에서 <laughs> 찍을 것 같습니다. 알뜰하게 다 가루는 먹겠습니다. 나쁘지 않은데요? 아, 이제 오빠 오면 저녁에 저희 입주할 아파트 점등식을 갑니다. 아, 해가 들어가고 있어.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달이 지고 다시 해가 뜨면.
와! <laughs> 오빠 드론 있어.
아, 그래?
어.
손 흔들어.
오빠 너무 멀리서 찍지 말고 가까이서 찍어줘. 창피해.
지금 온스위치 다이어트, 다이어트 한다고,
스위치, 스위트, 스위치, 아, 스위치 온이야.
어, 그 다이어트 한다고 저녁으로, 저녁으로
말을 왜 이렇게 못하시죠?
어, 단백질 주스를 마신다고 합니다.
단백질 주스요?
예.
그냥 가방에 넣어야겠다.
저 휴지는, 아, 이거, 이거는 이따가 저기 가면 있을 거, 화장실에 있을 것 같긴 한데.
자기가 이거 먹을래? 이거 곡물 맛이야.
왜? 어, 아, 자기 초코만 먹고 싶으면 자기 초코만 먹어.
아, 뭐 나 상관없어. 난 맨날 먹는 거니까. 봐봐. 내가 그럼 자기 찍어줄게. 자기 먼저 먹어.
음.
맛있지?
과자가 들어있네?
이게, 이게 씹을 게 많아. 이게 제일 많아, 씹을 게.
나 안 섞일 줄 알았, 안 섞인 건 줄 알았어, 처음에.
아니, 그게 나도 처음에 그랬어. 아니, 지금 이 옆에 다 흘렀어. 보여?
몰라. 자기 서 있는 것 같아.
야채 이렇게 손질하고 너무 <laughs> 비주얼이 잘 먹을 수 있다는 것 같으니까 숙주, 양배추, 고기 넣고 굴소스 조금이랑 소금만 해서 볶았고요. 양이 별로 안 돼요. 음, 손톱만 김치 먹고 싶어요. 리뷰 첫째 주 그 에는 허용식품이 너무 적어요. 생각해보니까 어제 먹은 포케도 그 현미밥 둘째 주부터 허용식품인데 어제 먹어버렸더라고요. 다이어터에게는 주말도 없네요. 주말에는 자고로 맛있는 걸 먹어야 되는데. 완성!